최근 미국 하늘에 나타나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추격전 UFO 등 여러 케이스를 소개합니다. 멀리 지평선 위에 이상한 불빛들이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창반사나 플레어 현상도 분명히 아닌데요. 멀리 지평선 쪽에 보이는 미시간호 상공에 떠 있습니다. 이 노선을 자주 이용하지만 이런 물체는 처음이라는 것인데요. 그냥 조용히 떠 있어서 왠지 느낌이 좀 오싹했다고 말합니다.
They're low. Three of them.
네 개의 일직선 발광체 및 아래쪽에 헬기들이 보입니다. 세 개의 헬기는 검은색인데 블랙호크로 추정됩니다. 문제는 앞쪽에 보이는 기이한 비주얼의 이 물체들이 과연 무엇이냐는 것인데요. 자동차 크기의 대형 골드 구체였는데 그냥 은은하게 빛나며 깜박이지도 않았습니다. 너무 이상해서 뭔가 비쳤나 했지만 분명히 실제 물체이고 다른 장소의 영상도 있습니다. 아내와 동시에 목격했고 뭔가 괴기스러운 모습이어서 보는 순간 잠시 얼어붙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물체가 에스엔에스에서 논란이 되자 당국은 바로 군사훈련이었다고 빠르게 발표합니다. 하지만 의문을 잠재울 수는 없었는데 어떻게 자동차 크기의 구체가 날아다닐 수 있냐는 것입니다. 더구나 하나도 아니고 네 개씩이나 되며 비주얼 또한 SF 영화에서나 나올 비현실적 모습이란 것입니다. 결국 다른 세계에서 온 반중력 물체가 아니냐는 것이겠죠. 보시는 것은 동시간대 인근 다른 장소에서 찍힌 장면입니다.
See 'em.
Look, there they are. Look.
But they're going in the.
No, look.
십여 개의 비행체가 낮게 날아갔다고 말합니다. 군사훈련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 이 물체가 어떤 형태인지 드러나면 따질 필요도 없겠죠. 일단 원근을 감안하더라도 골드 물체가 상당히 커 보입니다. 자동차 크기라고 했는데 헬기와 비교하면 대형 트럭 크기도 가능해 보입니다. 야간 촬영이고 급하게 찍느라 에이치디 화질이라는데요. 하늘 쪽을 등지고 지나갔기 때문에 물체의 형태가 그런대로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물체가 네 개나 되기 때문에 고민할 이유도 적은데 일단 음영, 질감 등 구체 형태는 확실해 보입니다. 게다가 밝기 보정을 거치면 원래 하늘색이 잘 나타납니다. 배경과는 완전히 다른 색상으로 보여지고 역시 구체 형태가 분명해 보입니다. 만약 이것이 구체 형태가 분명하다면 도대체 어떻게 날아다닐 수가 있을까요? 더구나 적어도 자동차 크기의 대형 물체인데 아무 추진 수단도 없이 하늘을 날아다닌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데요. 전체가 발광 불빛일 것이라는 의견도 있지만 분명히 중앙부만 약간 빛나고 주변은 골드 색상 구체입니다. 위쪽에 약간 돌출한 구조만 보이고 전체적으로 보면 매끈한 구체 형태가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풍선, 연등, 드론 등 여러가지 가능성이 있겠지만 현재 이 물체와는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군사훈련이라 발표한 주체는 군 당국도 아니고 현지 보안관인데요. 드론 등의 말은 전혀 없고 그저 헬기라고만 말하고 있는데 어차피 드론이라 해도 부합하지 않겠죠.
필터로 보면 중앙부의 작은 광원이 잘 보이고 있고 전체적으로 구체 형태 외에 다른 구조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튼 둥근 형태의 헬기나 드론으로 봐줄 만한 구조는 전혀 없는데 크기나 색상을 봐도 뭔가 이질적 물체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뒤쪽 헬기들의 모습은 별로 이상한 점이 없다는 의견입니다. 오렌지 또는 금색 구체는 예전부터 세계 각지에서 자주 나타났는데요.
This. Isaac.
타원형 구체 즉 계란 형태와도 좀 비슷하고 약간 붉은 빛을 띠는 케이스도 많습니다. 뉴저지 UFO 사태는 최근 트럼프의 발표로 다소 소강 상태인데요. 대선 전에는 뭔가 있는 것처럼 떡밥을 뿌리더니 막상 되고 나니 정부가 허가한 드론 종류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물체는 앵글은 약간 산만하지만 형태나 무빙은 상당히 신기해 보이는데요. 영상 속에서 이동 거리가 상당해 보이기 때문에 드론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사십 배 줌 스코프로 촬영한 하늘의 오렌지 구체입니다. 적어도 수키로 상공에 떠있는 물체인데 아주 특이한 비주얼입니다. 전체적으로 투명해 보이는 오렌지 구체인데 내부에 뭔가 이상한 구조가 비치는 느낌인데요. 마치 외계 생명체 느낌이라는 의견도 많은데 성층권 풍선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늘에서 촬영한 골드 구체 중에서 가장 신기한 형태 중 하나는 바로 삼만 피트 상공을 날아가는 이 물체 같습니다. 상당한 밝기이고 수미터 내외의 금빛 구체 편대인데 여객기와 나란히 같은 속도로 이동했다고 말합니다. 수키로를 당겼는데도 나름 선명한 모습이고 더구나 사케이 고화질 촬영입니다. 대체로 황백색 골드 색상의 느낌이었다고 말하며 어느 순간 꺼지듯 그 자리에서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만약 이것이 유에프오라고 한다면 어쩌면 하늘에서 촬영한 가장 선명한 케이스겠죠.